저희가 피아노를 샀잖아요. 구독자님이 영상 보시고 지금 댓글을 남겨주신 거예요. 지금 100% 세일한다고. 그래서 나가는 김에 그것도. Okay, 현대카 드러쉽이 있는데 거기서 차를 사는데 현대차 있으면 이거 차 세차가 공짜로 서 옵니다 drive this car to house for... 여기 차들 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공짜로 하니까 That's a nice car. What? 현대? The white one? Yeah. What's this car? Is it? Yeah. <laughs> This like the same exact car that we're driving. Maybe like 2026 <laughs> or something. That's how this will look after we get a car wash. I do need that. What's that for? Talkie. i'm not talking w e singing i'm not singing y t i m i t h a t i o n t n k you <laughs> 지금이 0시 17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지금 너무 깜깜해지고 있어요 브루시님이랑 애기들은 지금 축구팀에서 무슨 뭐 아이스크림 파티 한다래 가지고 거기 갔고요. 지금 저는 저녁을 만들어 볼 건데 오늘은 좀 색다르게 저희가 맨날 멕시코 음식점 가면 먹는 게 있거든요. 또 이렇게 밥 위에다가 치즈 소스랑 파이터를 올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멕시코 밥이랑 멕시코 치즈 소스. 아직 안 해봤거든요. 친구한테 물어봐가 지금 고지 만드는 비법을 공수해왔거든요. 오늘의 고기는 여기 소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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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랑 새우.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생각이 안 나요. 치마를 하고 지금 고기 다 썰었고요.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옛날 레시피 제가 적어놓은 데도 있거든요. 품민 이거는 한 테이블스푼. 이 향신료 맛이 나는 거거든요 이거 호불호 있을 수 있어요 여기다 갈릭 파우더는 2티스푼 파프리카 가루 1티스푼 오레가노 1티스푼 소금 1티스푼 고추 반 티스푼 여기다 이제 고춧가루도 1티스푼 넣었는데 작은 꼬마가 매워하고 저희는 또 핫소스 뿌려 먹으니까 지금 여기다 잠깐 안 넣겠습니다 회소 치즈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여기다 우선 우유 반컵, 버터는 두 테이블 스푼 넣고 슬라이스 치즈가 들어가거든요. 열여섯 장 열여섯 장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할때이 불을 약하게 해야 돼요. 요거 칠리, 요거 넣으라고 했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까야 되네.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 요거 하나 다 넣겠습니다. 여기다 쿠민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요거 반티스푼. 갈릭 파우더 이것도 조금 이렇게 해고 하면 이게 완성입니다 벌써 집에다가 한번 맛있나 됐어요 됐어 이번에는 멕시코 밥이거든요 멕시코 약간 주황 색깔 빛이 나는 건데 근데 토마토를 넣어서 그렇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토마토 소스도 준비했고요. 한국쌀 같은 거 말고 좀 이렇게 긴쌀 있거든요. 그거 준비했어요. 친구가 준 레시피로 만들어 볼 건데 친구가 할머니께 전수 받은 거라 그래가지고 알려주면 아무한테도 알려주면 안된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레시피 없이 만들겠습니다. 근데 인터넷에 진짜 많아요. 레시피가. 제 거의 다 됐습니다. 밥도 밥이 뭔가 제 친구랑 만들었던 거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 근데 왜 그런 거지? 뭐가 뭐가 잘못된 거지? 뭐지? 자, 오일 넣고 새우도 조금 간을 해놨습니다. 아이스크림 먹고 왔어? Why does the rice look so red? is that right it was, yeah that's right that's it? so this was uh mom's recipe. Good night. Nights. anybody need a fork or anything? Hmm? No. Oh, thank you. What do you like? I a big spoon. Let's test. This is where we tell whether you were successful or not. Have mm. one bite of this. Mm -hmm. Very good. It's great. Is it? mm -hmm. I the cinnamon. That's what I said. It's in the cheese. Did I put cinnamon instead of something? Is that a cumin? Did I? Maybe I have to go back in your video and check. You don't tell anybody. <laughs> I will tell. <talk. laughs> hmm? I will tell everybody. You want to add cumin to it now? Maybe that will kind of kill. I mean, it supposed to be in there originally, I guess, right? You didn't read it you just saw a C and then you yeah I used writing for the meat but... it's like what are you making Christmas uh Christmas daddy, queso daddy huh. I eat this yeah that's really good right mm -hmm. those are nice and seasoned well those are fresh shrimp that mommy got and she made it Yummy. A, a little better just try this one I, did. I think we get

I'm oh, 아직도 눈이 오고 있어요. 어 그 집에서 모이기로 해가지고 저는 오랜만에 요거 당첨됐습니다. 그 연어랑 사놓은 게또 있었거든요. 마침 딱 참치하고 완성이고, 소스는 이따가 뿌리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했고 제 친구 중에 한 명, 계란 알레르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요거 마요네즈 이거를 일반 마요네즈랑 맛이 똑같아요. 응. 못 먹는 친구 갖다 주려고 하나 스리라차 마요네즈 완전 강추합니다. 먹어보면 일반 마요네즈랑 진짜 맛이 거의 똑같아요. 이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놓은 거고 스리라차 마요랑 일소스 이것만 만들어서는 가겠습니다. 오 h oh yeah. Mm -hmm. oh yeah. Good morning. Good morning. <목소리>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셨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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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보세요 밖에 어제 저녁에 애들이 오늘, 2시간 학교 연장된 건 알았는데 이거 실한가 이거 눈 침대보다 더 두꺼운 것같은은데이이이이왔요요제제 <목소리> 그래서 학교가 취소됐습니다. <laughs> 그림 그리는 거야? <laughs> 여우.. 여우핑 해봐. 여우핑. 여우핑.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그거 때문에 그런지 뭔지 아침 일어나는데 목도 아프고 어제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재밌게 잘 놀고 친구네 집에서 이런 거 가져고 이거 무슨 콩, 콩 같은 거라 그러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꼭 알려주고 싶다 진짜. 콩 같은 건데 이거를 약간 매콤하게 해가지고 먹는 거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오늘 보니까 이런 것도 친구네 집에서 가져왔네. 여기. 진짜 이거 정말, 정말 맛있는 스콘 레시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밀가루 2컵, 설탕 3분의 1컵, 베이킹 파우더 1티스푼, 베이킹 소다는 4분의 1티스푼, 소금 반 티스푼, 8테이블스푼 이렇게 한 스틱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잘게 잘게 썰어야 돼요. 작은 입자가 될 정도로 밀가루 안에서 같이 섞어 주는 거예요. 사워리 n can you m a 크림반 컵이랑 계란 이거 섞어 줄 거예요. 너무 많이 섞지 말고 해봐. 엄마 많이 섞지 말고 조금만 섞으세요. 그점면에있을게요 어. <laughs> 엄마 내가 커. 엄마 아니 커. 엄마 안 커? <웃음> <웃음> I did one to chuggle. Nice, that's so. He saw scones and his whole mind You forgot to finish putting the dishes away. I just wanted to eat breakfast. Uh huh. You saw scones and was like, screw this. 저는 어제 먹고 남은 게 있어서, t e 걸로 s k 밥해먹으 I'm not going to finish this right now. r i g I want to play outside. You go, light 어? h a r d ding dong. You 보다 회가 더 많은데? 진짜 맛있겠다 t i 다가 참기름 한번 o 음. 진짜 맛있어? <웃음> <웃음> 초고추장 너무 맛있겠다. 어떻게? 눈구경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연어가 연어랑 이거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부츠 신어야 돼 부츠. 이거 따로 먹고 여기다가 막그 예쁘게 뭐 자색 그런 것도 넣으면 좋은데 자색 뭐지? <laughs> Look at this girl. And then these a fit. This will a the last year he can wear them. Oh little bit She still fits bit You're still a munchkin. Hey, you're ready for a 이리 눈 진짜 많이 온다 애들 밖에서 노는 거 보면서 회덮밥 진짜 밥보다 회가 더 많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장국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웃음> 귀여워. <웃음> フフ <laughs> 어, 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Oh, I'm going inside. I'm too cold. Mash <laughs> it, Jay Daddy, mom, let me drink your coffee. <laughs>